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운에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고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할 수 있고 전문가들은 도화살운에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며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기술이나 예술에 재능이 있으며 감성계의 표현심리가 발달하여 방송 연예계가 적성에 맞고 미적 감각이 있고 연애운이 빠른 운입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하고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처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는 운입니다. 학문을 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나 작가나 과학자나 발명가로 성공하고 융자나 허가나 인가의 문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고 정인 월주는 매사 순조롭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이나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고 공동사업을 하고 어머니의 사랑을 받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도화살 운에 반짝하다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고 어릴 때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음란해지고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삭탈관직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 있습니다. 배워도 천박하며 근거 없는 헛소리를 하거나 무식한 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손재수가 있거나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처가와 불화할 수 있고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의식주 활동 중에 소화기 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유행성 질환이나 피부 질환이나 신경성 질환으로 고생하고 무주택자가 되거나 변심하거나 주변의 변화로 매사가 지연되거나 결과를 예측할 수 없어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실물이나 배임으로 손실을 당하거나 이혼할 수 있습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 애정에 문제가 있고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자 형살로 치유가 어렵거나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하고 신병에 걸릴 수 있고 부부 불화하고 자립정신이 약하고 무성의하고 유심무종하며 침울하고 스스로 위축되고 자신감을 상실하고 잘못이나 실수를 할까봐 초조해하고 불안을 느끼니 조심해야 합니다. 부부와 자식 인연이 박하고 구설이나 시비나 배신으로 또는 불륜이나 색정으로 관재 구설을 겪거나 예의 없고 독선적이며 추하고 도둑이나 매춘부 음독을 할 수 있고 정신계 이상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